지옥이다 그냥. 이 라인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랑 하는 거는.
똑똑히 봐. 핑크 결사다니 이게 무슨 꼴이야. 흑풍의 심장은 왜 가만히 있는 거고?
이게 targeting이 좀 아쉽네. 얘 stack 쌓으면은 우리가 kill각인 것 같긴 한데.
심장이 멎어 더 강하게 내려쳐야 해.
죽었네.
영혼의 짝을 떠나는 건 정말 유감이야.
아우, 개 아깝다.
이성에 먹칠을 하는군요.
아, 너무 아깝다. 여기? 오! 하나 보면 3렙 되나, 나 이거? <clears throat> 좀 애매하게 하면 3렙 될 것 같기도 하고. 여기.
눈의 심판을 받아라.
<laughs> 거리 주는 척 안 주는 척. 와, 진짜 아다리로 그냥 이 꽉 깨물고 잡았네. 지옥에서 돌아왔네 그냥 나.
삶을 떠난 이후였죠.